오늘은 우리에게 너무 익숙해서 한국말인 것 같지만 사실은 외국어인 단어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피스의 루피가 떠오르는 고무는 너무나 한국어 같지만 사실은 프랑스어입니다. 몸에 두르는 망토 역시 뭔가 순수 한국말 같지만 사실은 프랑스어입니다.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자주 쓰는 비닐봉투의 비닐은 비닐우, 비닐봉다리 등 친숙한 표현으로 많이 쓰다 보니 한국말처럼 느껴지는데요. 사실은 영어입니다. 지로 영수증의 지로는 뭔가 한자어 같지만 사실은 그리스어에서 파생된 외래어입니다. 놀이터의 시소는 한국어가 아니라 영어입니다. 캠핑장이나 리조트에서 자주 볼 수 있는 해먹 또한 영어입니다. 야영을 한다는 의미의 비박은 한자 안일 비자를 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야영을 의미하는 독일어입니다. 우리가 즐겨 먹는 빵은 뭔가 순수 한국말인 것 같지만 사실은 포르투갈어입니다. 가방은 일본어 카방에서 유래한 외래어입니다.